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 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총선이 다가오면서 여러 예비 후보들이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공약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포항 MBC는 참신하거나 지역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판단되는 공약을 추려 소개하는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공약을 통해 경쟁하는 건전한 선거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추가로 발표하는 참신한 공약들도 적극적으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포항 남구 울릉군에 출마하는 국민의힘 문충운 예비후보는 포항 연일에 한국형 실리콘밸리 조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 후보는 남구 연일읍 어미뜰 청심뜰 일대 120만 평에 민간 컨소시엄 방식으로 연일 실리콘밸리를 조성해 미래 100년을 대비하는 전략 거점으로 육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포항은 풍부한 R&D 인력과 기반을 갖추고 있어 연일밸리는 서울 마곡지구를 능가하는 기술 허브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추진 배경을 밝혔습니다.
이 지역을 갖다가 R&D 기능을 갖춘 또 디지털 우리 경제를 선도하고 그래서 벤처들이 전 세계 벤처들이 몰려와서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